매일 명언을 구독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명언을 구독하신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족에 관한 명언을 여러분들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솝 우화에 나온 내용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매일 싸우는 아이. 어느 농부의 아들들이 항상 서로 싸우기만 했습니다. 농부가 야단쳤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아들들은 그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효과적인 교훈을 가르쳐 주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가느다란 나뭇가지들을 잔뜩 가져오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들이 지시대로 하자 그는 나뭇가지들을 한데 묶은 나무단을 여러 개 만든 뒤 각자에게 하나씩 나누어 주고는 두 쪽으로 꺾어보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힘을 써도 아들들 가운데 그 누구도 나무단을 꺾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나무단을 푼 다음 아들들에게 각각 나뭇가지 하나씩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들은 누구나 아무 힘도 들이지 않고 나뭇가지를 부러뜨렸습니다. 이윽고 농부가 아들들에게 말했습니다. 얘들아, 너희들도 하나로 뭉치면 적이 절대로 너희를 해치지 못하지만 뿔뿔이 흩어지면 적이 너희를 쉽게 물리칠 것이다. 알겠느냐? 가족에 관한 명언을 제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은 나의 대지이다. 나는 거기서 나의 정신적인 영양을 섭취하고 있다. 펄벅. 어머니의 인내는 치약의 튜브로 비유될 수 있어서 완전히 다 소진되는 경우란 절대 없다. 작자 미상. 대리석의 방바닥과 금을 박은 벽이 가정을 만드는 것이 아니다. 어느 집이든지 사랑이 깃들고 우정이 손님이 되는 그런 집이 행복한 가정이다. 반 다이크. 아버지는 아들을 완전히 이해할 수 없다. 양자는 서로 다른 두 세대에 속해 있기 때문이다. 투르게네프. 단란한 모습의 가정은 지상에서 가장 빛나는 기쁨과 성스러운 즐거움을 준다. 요한 페스탈로치. 아버지 한 사람이 스승 100명보다 낫다. 에드워드 하버트. 아이를 사랑하거든 매를 아끼지 말고 아이를 미워하거든 먹을 것을 많이 줘라. 명심보감. 아버지의 덕행은 최고의 유산이다. 영국 속담. 부모님이 자녀를 온전하게 낳아주셨으니 자녀도 그 몸을 건강하게 보존하며 사는 것이 효도의 길이다. 얘기.
자식에게 어머니보다 더 훌륭한 하늘의 선물은 없다. 에우리피데스. 온갖 실패와 불행을 겪으면서도 인생의 신뢰를 잃지 않는 낙천가는 대개 훌륭한 어머니의 품에서 자란 사람들이다. 모루아. 나는 세계에서 가장 좋은 신학교에서 공부하였다. 그것은 바로 어머니의 품속이다. 선다싱. 아버지의 사랑은 무덤까지 이어지고 어머니의 사랑은 영원까지 이어진다. 러시아 속담. 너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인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구약성경 잠언. 자기 자식을 알면 현명한 아버지다. 윌리엄 셰익스피어. 나무가 고요하고자 하나 바람이 멈추지 않고 자식이 효도하고자 하나 어버이가 기다리지 않는다. 한시외전. 사람의 온갖 행위 중에 효가 근본이고 3000가지 죄목 중에서 불효가 으뜸이다. 2. 5가지 불효가 있다. 게을러서 부모를 돌보지 않는 일, 노름과 술을 좋아하여 부모를 돌보지 않는 일, 재물과 처자만 좋아하여 부모를 돌보지 않는 일, 이목의 욕망을 따라서 부모를 욕되게 하는 일, 성질이 사납고 싸움을 잘하여 부모를 불안하게 하는 일. 맹자. 형제는 자연이 준 법이다. 플루타크 영웅전. 형제는 몸은 달라도 기운을 같이 타고났으므로 비록 조그마한 분함이 있더라도 근친의 우애를 해치지 않는 것이 좋다. 권근. 매일 명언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명언을 구독하시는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